Welcome everyone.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아이티팀에서 같이 일하고 있는 줄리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Today we're going to eat a very popular delivery food in Korea. When you think of delivery food in Korea, what do you think of?
치킨, 중국집,
피자?
중국 짜장면.
음, 중화요리.
치킨, 짜장면.
짜장면, 짬뽕.
That's what you're going to have. You're going to have 짜장면.
짜장면.
익숙한 음식이네요.
짜장면은 언제나 옳지.
You notice the drinks?
어, 저는 이거 처음 봤어요.
쿨피스 같은 거잖아요.
보통 이런 거 주실 때는 매운 걸 먹을 때 주시던데.
That's right. Today's special is you're eating 짜장면, but it's fire 짜장면. We're gonna see how
괜찮으시겠어요?
맵찔이.
네, 일 번부터 십 번 있는데 이거는 삼 번이에요.
십 단계까지 있어요?
매울 것 같은데?
와.
근데 제 경험상 삼 번도 매워요.
맞아. 여기 진짜 매워요.
진짜 매워요.
갑시다.
음... 근데 전혀 매운 냄새나 이런 게 안 나는데. 먹어볼까요?
네.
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감사히 먹겠습니다. 오우, 야.
바로 오는데?
음.
어, 큰일 난데? 마라였나요?
음, 맛있다.
그때 정말 옆에서 두 분이서 대사를 치는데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요.
음.
너무 매워서.
맵네요? 삼 단계인데?
매워요?
음, 음. 맛있는데, 근데?
매워! 어, 맵습니다.
음.
살짝 더 매워도 될 것 같은데? 어, 아니야. 어, 매워. 안 들린다는 게 뭔지 알겠어요. <laughs> 안 들려.
안 들리죠? 네. 야, 근데 두 분이서 맵다는 정도면 진짜 매운 거거든요. 두 분은 매운 거 잘 드시는데.
탕수육을 하나만 먹어봐도 될까요?
드시죠.
으, 매워.
이렇게도 많이 드시지 않나요?
음.
어, 전형적인 겉바속촉이네.
음.
너무 맛있어서.
탕수육은 어때요?
탕수육 맛있어요. 탕수육도 아주 잘 바삭바삭 잘 튀겨졌는데요.
혹시 만약에 도전을 한다 하면 음. 몇 번까지도 해볼 수는 있겠다 싶으세요?
난 오 번.
난 사 번.
나는 오 번까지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원래 군만두 싹 해갖고 그릇 이렇게 마지막에 싹 이렇게 정리해야 되는데, 그죠?
그래요?
네. 보도국이잖아요. 뭐 이 친구들도 사건 현장을 가봤지만 사건 현장 갔다 온 다음에 힘들어요. 막 덥고 짜증나고 막 맨날 뛰어다니고. 그러면 이제 선배들이랑 같이 딱 짜장면을 먹습니다. 마지막에 짜장면 그릇 이렇게 해서 군만두로 싹 훑어준 그게 정말 맛있죠. 음.
저는 선배님이랑 짜장면 먹은 기억이 없는데요.
어?
코로나잖아요. 음, 못 나가니까요. 어, 변명입니다.
근데 졸업은 왜 그럴까요?
아, 졸업도 자장면을 먹나요?
그러게요. 대표적인 음식이죠.
어, 그런가요?
근데 짜장면이 또 옛날에는 귀한
아, 그렇죠.
그랬어요?
음식이라서.
음.
아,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laughs>
가끔씩
싫다고 하셨어.
누구 어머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지오디.
음. 아, 가끔씩 보면 이 연배가 좀 저랑 차이가 있거든요. 그 가끔씩 보면 주민등록증 한번 까봐야 되지 않나. 음.
드실 마, 드실 의향이 있으세요?
음.
갈 것 같아요, 저는.
네. 어, 짜장.
너무 매워.
일단 짜장면 전 짜, 짜몽 추천하고 싶고요. 맛있어요. 이 맵기도 이렇게 여러 가지 단계가 있어서 사람이 골라 먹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요.
짜장면이 맛있어요. 근데 매워요. 어. 짜장면 매운데 정말 맛있습니다.
근데 워낙 이 식당을 신우 기자님이랑 저랑 되게 좋아해요.
음.
스트레스를 풀고 싶을 때, 회사에서 스트레스가 쌓일 때.
네?
저는, 저는 갈, 저는 갈구지 않습니다. 어. 어때요, 신우 씨는? 같은 의견인가요?
아, 스트레스 쌓이냐고요?
아니요.
저는 가끔, 가끔이 아니고 한 달에 한 번은 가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다시는 가겠네요. 왜냐면 워낙에 익숙한 음식이기도 하고 두 분이서 같이 밥을 한 번씩 먹다 보니까 <laughs> 맵부심이 좀 생겨갖고요.
오. <laughs>
어, 이 정도는 먹겠네요. 다시 갈 것 같은데요? 저, 아니 그
매워.
진짜 매워. 속 쓰려.
그거 그거 그거. 자, 갈게요.
뭐야?
이거요.
아.
<laughs> 어, 나보다 더 매워하는데 오늘?
정신이 없어. So you were just pretending that it wasn't spicy.
갑자기 확 오네요.
그 정도요?
아, 뭐였지? 아, 라코티비. 아?
아니, 아니, 막, 막 하지 마시고요. <laughs> 데니엘 봤죠? 이거 다 넣어줘요. 네.
저희는 새로운 영상으로 내년에 찾아뵙겠습니다.
뭐 유익한 정보나 뭐 또 새로운 뭐 영상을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뭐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제 앞으로 새해 또 봐요. 둘, 셋.
라코티비
티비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laughs>